시청자 여러분, 현대힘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십삼일 네 시 이십이 분입니다. 지금 차트를 만약에 점수로 얘기한다 그러면 십 점 만점 중에 구 점짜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쏜다 그러면은 불기둥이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한데 쏴야 쏴는 거니까 일단은 우리는 기대 정도만 하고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했던 부분들을 영상으로 나눴던 것만 보시다고 하더라도 계속 지금 오월 달부터 해서 계속 마-, 말씀드렸던 부분 사구팔구 사구팔구를 했었고, 최근에 이제 칠월 이십구일 영상 때 그때부터 매수를 진행해가지고 한 손에는 매각, 한 손에는 K조선이라는 걸 들고 있고, 확정되지 않았던 한미 정상회담 일정이 오늘 확정이 됐고요. 아니 어저께 확정이 됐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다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매수를 저희가 진행했다라는 부분은 여기서 매수를 진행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영상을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말씀만 드리는 건데, 일단 구독자님들하고 매도하고, 야 여기서 매도 안 했지. 예, 여기서 매도를 하고 지금 비중을 나머지를 다 들고 있는 상태고요. 마트 아래로 안 꽂혔으면 당연히 좋겠다 그런 부분이고, 위로 쏴주면 좋겠다라는 부분인데, 너도 신고가 한번 가보자 라는 마음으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구독자님들하고 타점을 보내드렸다라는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이제 영상으로 다루는 종목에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여기서 나갔다라는 거고, 매도를 원래 분할 매도로 챙기는 사람인데 안 했다, 여기서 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타점적인 부분을 제가 포기를 할 수 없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안 봐주신다 그러면 제 채널이 성장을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뇌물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현대힘스의 아까 전에 양손검이라고 했었던 매각적인 부분들은 아직까지 노출이 된 게 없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뉴스가 또 나왔던 게 있었죠. 현대힘스 봤었을 때 여기에 선박블록 미국에서 조립 논의에 오 퍼센트 올라갔다. 이게 팔월 십이일입니다. 팔월 십이일이면은 여기 어저께 나왔던 뉴스긴 한데 사실 그렇게 크게 가지는 못했습니다만 이 뉴스가 의미하는 게 있습니다. 중국에서 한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미국에서 조립 논의를 한다라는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부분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렇게 뉴스를 봤을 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마스가 속도낸다 해가지고 미국의 해군 엠알오 첫 수주, 그러니까 마스가 얘기가 처음 나온 다음에 그 프로젝트 이후로 첫 수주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현대힘스의 최대 주주가 누굽니까? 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죠. 얘랑 에이치디 한, 현대조선해양 종금업이랑 뭔 상관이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최대 주주도 보시다시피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입니다. 무려 칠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실 거의 다 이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 조립을 한다 그랬을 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서 수주를 따온다 그러면 얘도 어부지리로 같이 엮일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당연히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일정적인 부분을 좀 확인했었을 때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한미 정상회담, 예, 이십사일 날 가서 이십오일 날 트럼프를 만나고 이십육일 날 귀국하는 뭐 이런 일정이 됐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한미 정상회담 일정이 잡힌 다음에 가장 먼저 의제로 나왔던 중요 의제라고 했던 부분이 대통령실에서 나왔던 내용이 비, 북한의 비핵화 관련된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놀랬거든요. 왜냐하면은 어, 비핵화, 아, 북한 관련된 내용을 지금 집권여당인 민주당 쪽에서는 북한에 대해서 되게 우호적인 거를 당연히 알고 있죠. 저희고 야당 여당 관련돼 가지고 보수랑 진보했을 때 특정한 뭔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사실 이제 어저께나 그저께인가 찌라시로 나왔던 게 뭐였냐면 트럼프가 북한의 평양을 한 번에 그냥 갈 수 있다, 한국 패싱이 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긴 했었어요. 아마 그래서 비핵화를 주요 의제로 얘기하는 게 아닐까라는 대통령실의 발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뒤로 이제 기자들이 내용을 얘기했던 거를 보면은 미국을 방문했었을 때 마스가 프로젝트를 한다고 했었으니까 마스가 관련된 그 조선소를 방문을 하는 게 어떠냐라는 내용으로 지금 예측하는 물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검토를 하겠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게 됐을 때 방문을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방문을 했다만으로는 분명하게도 올라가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주가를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리지는 않겠죠. 그래도 주가를 추세를 우상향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분위기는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거를 제외하고 이제 시월 달에 트럼프가 한국에서 오는 경우가 있죠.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이 한, 한, 미국을 가는 거고, 시월 달에 에이펙 해가지고 경주에 있는 시진핑도 온다고 했던 그 정상회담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울산 조선소를 방문을 제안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일월 달에 트럼프가 중국을 패싱해가지고 한국한테 너네 우리 우호국이니까 조선업 관련돼서 좀 도와줘, 니네 잘하잖아 라고 해가지고 조선 종목들이 미친 듯이 올라갔던 부분이 있어서 사실 올해의 슈퍼사이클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 이제 피날레가 지금 거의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들이 이미 노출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수주까지 지금 나왔기 때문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관세 얘기가 안 나올까요? 네, 트럼프란 인물은 분명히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조선 관련된 내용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십오일 당장 다다음 주죠. 그러면은 분명히 얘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과연 신고가까지 갈 수 있을까? <laughs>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예, 저희한테 수익을 더 크게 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구독자님들하고 제가 매매를 할 때 수익을 많이 내려면은 지지와 저항이 명확하고 뉴스를 붙였을 때 불기둥을 올려줄 수 있는 세력이 있는 종목들을 위주로 하게 되는 거죠. 얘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팔천억 가까이 되는 놈이고 조선업 관련된 내용에다가 매각이라고 하는 최대주주 변경이 될 수 있다라는 엄청난 호재, 혹은 국가에서 진행하고 있는 국가 대 국가에 대한 프로젝트, 그거에 지금 양발 다 걸쳐 있어가지고 양손검 무기를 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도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그래도 타점적인 부분이나 이제 영상적인 부분 그리고 종목적인 부분들을 다 세력주로 세팅을 하다 보니까 구독자님들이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구십 일 만에 천백 명이나 오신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에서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차트적인 부분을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십니까? 아, 물론 이제 구독자님 중에서도 오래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게 아닌 분들이 많으실 것 같으니까 보여드릴 텐데 칠월 이십구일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현대힘스의 세력이다. 근데
좀 빡센 게 뭐냐 하면은 얘는 지지하는 애를 깰 때 아주 무자비하게 깨버리는 놈입니다. 트럼프
예, 잔인하게 무자비하게 깨버리는 놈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예, 이거를 왜 다시 보여드리냐. 얘가 지금 차트를 줄여봤을 때요, 진짜로 골이 <laughs> 아, 진짜 얼탱이가 없을 정도로 V자로 만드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 다음에 여기만 본다라고 했었을 때 보시면은 얘가 지금 명확하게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장대 음봉이, 아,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실렸던 게 이제 이 추세에 이 박스권에서 기준봉이라고 했었을 때 여기 시가 부분이 여기잖아요. 여기를 지금 지지를 해주는 모습, 원래 같았으면 여기가 깨졌으면 여기까지 떨어졌겠죠 아마. 근데도 불구하고 지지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평선들을 밟으면서 올라가고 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뭐 정배열의 형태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까지 봤을 때 얘네가 개가천사를 했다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지는 좀 아니고요. 그게 아니라 약간 세력이 좀 제대로 핸들링을 해가지고 신고가 진짜 모르겠어요. 신고가까지, 신고까지 보내줄지는 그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항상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하는 그 기준 같은 경우는 그날의 상, 어, 시가 그리고 그날에 붙는 뉴스, 그날의 장 분위기 그 모든 것들을 합쳐가지고 제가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니까 아까 보셨던 것처럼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로보티즈, 뭐 비에이치아이 이런 애들도 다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분할 매도를 대응을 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꼭대기에서 매도를 전량으로 할 때는 그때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에다가 한 통만 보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누가 매수를 아직도 하고 있나라고 봤을 때 오늘은 뭐 딱히 뭐 매수한 게 없는데 연휴 전날에는 원래 좀 거래대금이 좀 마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기, 금투가 계속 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사실 기타 법인에서 이걸 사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제 아마 그 매, 매각 관련된 내용에 연관되어 있는 놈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패스하고 지금 봤을 때 이제 이렇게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아마 돌파를 할 때 제 예상으로는 외국인 매수가 싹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만 삼천오백 원인데 차트를 줄여봤을 때 보신다고 하면 이 위에 지금 얘가 보시면 차트도 되게 희한하잖아요. 얘도 진짜 저것도 참 힘들 희한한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상장했던 날 <laughs> 이게 무슨 이게 뭐야? 네, 차트가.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여기 꼭대기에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아주 그냥 고난의 시간들을 버티셨던 것 같은데 어쨌거나 삼만 원을 간다 그러면 신고가죠. 예, 거기까지 갈지 안 갈지 그건 몰라요. 하지만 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 모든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매일매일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업데이트를 할 건데 그 업데이트하는 과정에서 얘가 이제 어떻게 만들어줄지, 그래도 신고가까지 한번 가보자라고 외칠 수는 있잖아요. 그죠? 지금 이만 이천 원까지 올랐으니까 얼마나 올라가면 되지? 사십 퍼센트 정도 이상만 올라가면은 삼만 원 갈 수 있습니다. 예.
아, 삼만 원까지 간다면 좋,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삼만 원 간다고 말씀드렸다고 하더라도 얘가 이만 구천 원에서 꺾어라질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 여러분들 매도 못 하시고 돌아왔을 때 후회하지 마시고 문자로 수급 보내시라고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